경찰 조사 관련 자료 분석이란 무엇인가요? 자료 분석은 조사 준비에 어떤 역할을 하나요? 변호사 없이 자료 분석을 하지 않을 경우 어떤 위험이 있나요? 자료 분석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변호사와 자료 분석 시 협력 방법은 무엇인가요? 자료 분석이 조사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비용은 어떻게 책정되나요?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자료 분석 방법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와의 소통 및 협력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자료 분석 후 변호사의 후속 조치는 무엇인가요? 경찰 조사 관련 자료 분석은 피의자가 경찰 조사에 앞서 사건 관련 증거와 문서, 진술 등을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변호사와 함께 면밀히 검토해 사건의 쟁점과 법률적 문제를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변호사는 자료의 신뢰성과 법적 의미를 평가하고 조사 전략 수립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도출하며 자료 분석 없이 조사에 임하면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 철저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절차는 상담 후 사건 특성에 맞춰 진행되고 비용은 사건 난이도와 준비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신속한 자료 수집과 변호사와의 긴밀한 협조가 중요하며 분석 후에도 변호사와 지속적인 소통으로 대응 전략을 보완하는 것이 성공적인 방어의 핵심입니다.